이 영화 너무 기대된다.
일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으아, 당신은 누구세요?
저요. 저는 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식과 월식을 주제로 수업을 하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입니다. 일식과 월식이 일어나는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 일식은 태양 앞을 달이 가리면서 태양의 일부 또는 전체가 보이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여기 지금 일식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일식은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끼어들며 일어납니다. 태양 앞에 달이 위치하면서 태양이 가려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달의 모습은 삭으로 달의 어두운 뒷면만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삭은 매달 일어나는데 실제로 일식이 매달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삭은 매달 일어나지만 지구와 달의 공전궤도면이 그림에서처럼 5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일식이 매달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개기일식은 관찰자가 지구의 본 그림자 속에 있을 때 나타납니다. 본 그림자 속에서는 태양으로부터 오는 모든 빛들이 지구에 막혀 태양이 완전히 사라져 보이게 됩니다. 부분일식은 관찰자가 지구의 반그림자 속에 있을 때 나타납니다. 그림으로 예를 들면 반그림자 속의 관찰자는 태양의 아랫부분에서 오는 빛은 달에 가려 볼 수 없지만 태양의 윗부분에서 오는 빛은 달에 가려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태양의 윗부분 일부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부분일식이 일어날 때에는 태양의 일부분만 관측할 수 있습니다. 월식은 달을 지구 그림자가 가리면서 달이 안 보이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지구의 그림자가 가려지면서 달이 보여지지 않게 되는 이런 현상을 월식이라고 합니다. 월식은 태양과 달 사이에 지구가 끼어들면서 일어납니다. 이때 달의 모양이 보름달, 즉 망일 때 달 위에 지구 그림자가 드리우며 달이 안 보이게 됩니다.
월식은 그믐달과는 다릅니다. 월식은 그림처럼 하룻밤 동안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그림자의 모양도 그믐달과는 다릅니다. 참고로 그믐달은 며칠 정도 모양이 유지되지만 월식은 하룻밤 동안에 일어납니다. 개기월식이 일어나면 달이 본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 어두워지며 색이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개기 일식 때와는 다르게 개기 월식이 일어날 때에는 달을 볼 수 있습니다. 태양빛이 지구 대기층을 지나면서 그림처럼 굴절되어 스펙트럼의 붉은색 영역의 빛이 달에 비춰지기 때문입니다. 부분 월식이 일어날 때에는 달이 지구의 반그림자 속에 들어가서 달의 일부가 가려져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림의 예에서는 태양 아랫부분의 빛은 지구에 막혀 달을 비추지 않지만 태양의 윗부분의 빛은 달에 도달하여 달이 비춰져 달이 보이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 일식과 월식이 일어나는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인터넷에 일식과 월식을 검색하면 다양한 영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영상을 보면서 자연의 위대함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